됐다고요? 오 됐다 오 됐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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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들린다 아 이제 됐네 아자 이제 방송 시작합니다 자, 오늘은 챔스, 챔피언스 리그 결승전이 있는 날입니다. 오늘 새벽에 드디어, 어, 레아 마드리드와 아틀렉티코 마드리드의 이제 마드리드 더비. 자, 일단은 1차전, 2차전 나눠서 할게요. 그러니까. 1차전 때 레아 마드리드, 2차전 때 아틀렉티코 마드리드로 제가 플레이를 해서 그 골드실 따라서, 어, 이기는 팀을 점쳐보겠습니다. 자 경기 시작했습니다 레알 마드리드의 선축으로 경기 시작합니다. 어우 너무 헷갈린다 진짜. 왔어요! 자침 타고, 타고. 좋아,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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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아 너무, 너무 세, 너무 세, 너무 세. 반칙 아니야, 반칙 아니야. 저 왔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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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어. 자, 왔어, 왔어, 올려주고. 아 저, 아 A가 슛이구나. 아, A가 슛이야, A 슛이야. 아 D가, 그거구나 패스 hey, A. 제인제 자, 들어가추줘요 칭추줘요 아호날도아두개 뭔가요 두개 뭔가요 아 그래 기글그요 자, 아무도 없는데요. 아. 그래 가지 왜? 좋았어요, 좋았어 요 좋았어요. 슛! 그호날래호날 그래 그 우리 호우형! 호우형이 골을 넣습니다야야 우리 호우형 골 넣었죠 자 1차전에 레아메드리드의골 첫골 나우보입니다 첫번째 경기 주면제 레아메드리드 경기 1대0으로 허나우가 선축 아니 선제골을 넣으면서 1대0 앞서갑니다 좋아요 와또 뺏겼어 너무 쉬워 이거 자, 호라이도 왔어, 호라이도! 호라이도! 호라이도, 호라이도! 호라이도! 아, 어요 슛! 아, 이래못없는 <laughs> 아... 자, 뚫렸어요, 또 뚫렸어요. 자, 왔어요! 슛! 아, 꼭킥 박아버립니다. 싼시로경기에서 펼쳐지고 있죠? 자, 들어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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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지 들어가, 들어 좋아요! 좋아요! 가아어가들리가어가어붙어붙어붙어가어들어이거키가들어 <끼리 confused> <끼리> 아, 초반 초가기때 키라서 설정이 가 들어가, 들어 키라서 되게 힘드네요. 가 들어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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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초반에 그가들 힘든거 아웃사이드 어, 아니죠? 왔어요! 브라더슛! 골! <목소리> 우 골! 내말 듣고 두달 나왔대! 내말 듣고 두달 나왔대! 크리스티아노 브라나우도! 후 두껄째 아 좋네요 아 너무 쎄 아이 <목소리> 왔어요! 어야 이거 바나나킥는데

수비를 간보면서 하냐. 뭐, 물론 수비수는 아니지만. <목소리> 다시 한번더 찔러주는 건, 클로스의 슛, 고! 오 <목소리> 고! <목소리> 고! <목소리> 크리스타가 나오고, 세 번째 거, 헤드 <목소리> 트릭입니다. 아, 호우 형, 오늘 제대로 끌만갔는데요 음, 아, 야. 끝으세세머을 벗어. 부릉부릉 뿔뿔님안 좋은 건가 봐요. 그래서 튕겼다가 다시 들어오시네. 자, 와, 침투 쩔었고요 마이머리 슈팅까지. 좋아요. 그래서 골드시로 따져서 가장 높은 팀이 우승하는 걸로. 자, 전반전, 아, 경기 모두 끝났습니다. 3대0으로 레알 마드리드가 승리를 거두면서 우선 일단은 1차전은 레알 마드리드가 승리를 거뒀습니다. 다음 2차전에서 제가 아틀레티코 마드리드를 다시 어, 조정을 하죠. 해가지고 골교실 따져서 누가 오늘 우승할지 점쳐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2차전입니다. 아틀레티코 마드리드와 레알 마드리드의 마드리드 더비 어, 결승전. 챔피언스 리그 결승전입니다. 2차전. 자, 경기. 시작합니다. 경기 시작됐습니다. 자, 아테르트 발데드가 빨간색 옷을 입고 요 왼쪽에서 오른쪽으로 공격을 합니다. 자, 넣어어요 좋아요. 갑니다. 잭슨, 잭슨. 잭슨. 잭슨 슛. 아, 막힙니다. 아, 까기 아까워요. 붙어 줘. 붙어 줘.

머리 보니까 손쓴것 같은데. 아, 그러지마. 그러지마! 골! 아, 교체? 조커로? 알겠습니다. 아, 좋네요. 그러지마. 드디어, 날 따라해, 사요. 요렇게. 자, 1등 따라인가요 자. 어, 이거 아까 전에 레버드골세 해보는 아닙니까? 도발인가요? 똑같이 다네. 아 미션, 일단 패스해주고. 자 이렇게 툭 건드려주고 패스를 아 기가 막히게 넣어줍니다 그리즈만이 이거를 놓칠 리가 없죠 1대1 찬스에서 옆으로 약간 각도를 약간 벌린 후에 퍽야 아, 좋습니다 크, 멋있네요 자 오늘 키워드는 그리즈만입니다 오늘 키워드는 그리즈만이에요 또 왔어요 또 왔어요 슛꺄 아, 잭슨 아 잭슨 이거 못 넣네요 아 그리즈만 패스 기가 막혔거든요 약했어요 잭슨 프레스를, 쪼 놓도록 하겠습니다. <레스> 자, 패스의 승고, 다시 들어옵니다. 갑니다. 가슴 왔어요. 제스 잭스! 잭스 왔어요. 골 잭슨! 선수 교체를 왜 했냐? 거기에 대한 불만을 표시하는 잭슨. 아, 네. 넣었네요. 드디어 넣었어요. 자, 무슨 가나요? 이제 한 골차입니다. 한 골차. 3대2입니다. 종합 스코 자, 우승에 한 발짝 닿아서는 아트리티 버전이죠. 자, 한골 넣어서 좋은 모습을 보여줬던 잭슨 아쉽지만 여기서 마무리를 합니다. 토레스와 교체합니다. 자, 과연 토레스는 얼마나 할수 있을지 기대를 해봅니다. 자, 초반부터 이거 압박시면 오, 토레스, 토레스. 토레스, 자, 가요. 이번 개인기, 개인기, 개인 좋구요. 토레스 슛 아! 골대 옆에 살짝 빗나가는 토레스 슈팅. 자, 토레스가 약간 좀 살이 많이 야였네요 아우. 멀서 보면 크라우치 같아요. 자, 토레스 슈팅. 아우. 기만 양 차이. 아 아까워요. 까박, 까박 깠어. 쪼 왔어요. 또 왔어요. 코크, 코크, 코크. 아, 가시 까, 코크! 꼴짜 맞고 나왔어요. 아, 아까워요. Vanfram, 자, 다시 한번 슛! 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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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동점 골! 동점 골입니다! 자, 토레스거든요! 자신을 뽑아준 팀과 팬들에게 보답하는 토레스입니다. 아, 토레스가 드디어 한 골을 요 <laughs> 기레기라, 저 뭐냐, 토레기라는 별명을 얻을 때만 해도 많은 눈물을 흘려서 했던 토레스, 이제 활짝 웃습니다. 스코어는 3대3! 동점입니다. 아, 드디어. 자, 시간 많거든요. 충분히 역전 가능하고, 충분히 드라마가 가능한 시간대입니다. 자, ATM, 과연 신화를 써갈 수 있을지. 자, 과연 역전 가능할 수 있을지. 붙어줘야 되거든요. 붙어줘야 돼요. 아무튼 지금 많아요. 붙어줘야 돼요. 자, 패스. 아. 자, 아, 좋아요. 아! 자, 이렇게 되면 3대3 동점인데요. 자, 45분은 레알 마드리드. 후반전 45분은 아틀레티코 마드리드로 경기를 오, 진행하도록 오, 하겠습니다. 연장전입니다. 정말 치열한 경기네요. 자 왔어요, 왔어요. 오늘 진짜 슛, 아~ 그렇게 팔고 끌어오면 슛, 골들어 갔어요. 아~ 어? 붙어서, 붙어서, 뭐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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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슛. 걷어내야 가 걷어내야 돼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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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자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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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니다자자 연장 전반은 레아마드리드에 한 골을 넣으면서 1대0, 아, 총 스코어 4대3으로 앞서가죠. 자, 이제 후반전에 아틀레틱 마드리드로 제가 조, 조, 조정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올려주고. 자, 열치 않, 열안크거든요와서요 슛! 슛! 아, 하지만 막아냅니다. 아, 아깝네요. 하지만. 어우, 수비수가 다행히 수비수 못 먹고 튕겨나오면서 본인이 보냈는데. 아, 그러나 공은 다시 한번더 레마드리드 공격으로 슈동! 오케이, 끝났습니다! 자, 레마드리드가 1대0. 그러니까 총 최종 스코어 4대0, 4대3으로 정말, 정말 간발의 차로 레마드리드가 우승을 거둡니다 아, 실제 경기도 이렇게 될것 같은 느낌이 듭니다. 정말 간발의 차로, 정말 한골 승부가 날것 같은 느낌이 들어요. 제가 봤을 때 오늘 경기. 지금 뭐, 랄랄라님 뭐 물어보셨는데 제가 봤을 때도 오늘 시뮬레이션 경기, 마, 경기 결과만큼 한골승부날것 같습니다. 제가 봤을 땐. 뭐 2대1이라든지 1대0이라든지 정말 한골 싸움이 날것 같습니다. 제가 봤을 땐. 괜히 마드리드 더비겠습니까? 경기장이 산시로인 것 빼고는 이거 완전 스페인 경기지 않습니까? 그, 그대, 스페인, 그 마드리드 더비의 그 긴장감이 고대로 이제 이탈리아에 갈것 같고요. 네. 뭐, 물론 축구는 모릅니다. 축구는 예상하기 힘든 스포츠이기 때문에 예상은 섣불리 하기 힘들지만은 일단 경기, 오늘 시뮬레이션 경기 결과는 4대3으로 마드리드가, 아, 레마드리드가 승리한다라는 어, 결과가 나왔네요. 좋습니다.